일단 알칼리 규산은 약해가 나요, 약해가.
예. 안녕하세요. 산성규산 소독끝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엽채류입니다. 그 중에서 열무를 준비했습니다. 비실한 작물을 보여드리면 재미없겠죠? 더 건강하고 진한 열무, 돈이 되는 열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물은 뭘까요? 바로 엽채류입니다. 저의 최우수 고객님이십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산성규산 소독끝장은 열무를 더 건강하게 해줍니다. 그 결과 저장성을 향상시키고 더 진한 색상을 만듭니다. 아, 칼슘과 억제제는 기존과 동일하게 사용하세요. 자세한 사용법은 뒤에 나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더 부자 되세요. 저희 사장님, 그럼 여기 종자가 아까 말씀하신 CR이요?
CR.
아, CR이고, 그 다음에 이게 저희 산성규산하고 소독끝장은 몇 번 쓰셨던 거죠?
예, 예. 이게 한 서너 번 정도 쓴 거죠.
아, 요거 한 작기에 서너 번 정도요? 예, 그냥 옆면 시비로만 하신 거죠.
예. 옆면 시비만 했죠.
예, 그 웽맹인가 직파벨리 이제 그거로 하신 거죠.
앵앵이. 앵앵이, 앵앵이.
예, 예. 그러면 여기 한 동이 한 200평 정도 되나요?
아니, 지금 이건 짧아서, 요게 한 150평?
네. 아, 150평이요?
예.
그러면 요 150평 정도 처리할 때 그 맹맹이에다가 산성규산하고 소독끝장이 종이컵으로 하나 정도 들어가는 걸 알고 있는데,
예. 예, 내가, 내가 그렇게 만드는 용법을 너무 적게 놓으면은 효과가 안 나고, 그 정도 넣는 게 내가 보기에는 딱 적당한 것 같아서 그렇게 쓰고 있죠.
네. 아, 그 웽맹이 하나, 이- 그 15리터에다가 그렇게 넣으시면, 아, 25리터입니까?
25리터. 예, 25.
네, 25리터 넣으면 여기, 이- 이게 150평 정도 되는 거 몇 동 정도, 그래, 아, 두 동 정도요?
두 동 쳐요, 두 동. 예.
예, 그렇게 해서 한 세 번 정도, 한 작기에 한 세 번 정도 하신 거고요.
예, 세 번 정도만 쳐주면 어느 정도는 괜찮죠.
아이고, 예, 네네. 그 하실 때 칼슘도 같이 쓰신 거죠. 그러면 저희가 이제 산성규산, 소독끝장, 그리고 뭐 칼슘 제제 이렇게 사용하시는 목적이 어떤 것 때문에 쓰시는 걸까요?
일단은 건강하게 자라는, 자라려는 거 하고요.
네.
색깔.
아, 색깔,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저장성.
아, 저장성이요?
예, 규산하고 칼슘은 이제 색깔 때문에 더 쓰는 거고,
네.
규산은 저장성 때문에 쓰는 거예요.
아, 그리고 소독끝장 쓰시면서 질병 같은 거는 어떻게 좀 제어가 편하게 되십니까?
예, 다른 농약 안 써도 이게
아, 그럼 다른 농약은 지금 안 쓰고, 계- 살충, 살균제는 안 쓰시고 살충제는, 예, 예, 그 정량대로 그냥 쓰시는 거고요.
효과가 괜찮아요. 예, 예, 살균제. 예, 살충제만 쓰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보통 이게 규산 쓰시면 저장이 어느 정도 늘어날까요? 그냥 체감상 그냥 느끼신 대로 말씀해 주시면은.
좀 길게 좀 얘기하면 한 일주일까지는,
아, 미처리한 거하고 처리한 거하고 봤을 때 한 일주일 정도가, 예.
일주일 정도. 예.
그리고 혹시 이렇게, 이렇게 빳빳하거나 위로 스는 그런 거는 좀 개선되는 거 없을까요?
아, 개선이 되죠. 규산을 뿌리면은 아무래도 억제 효과 때문에 빨리 안 올라오고, 어, 아무래도 억제 효과가 있죠.
네네. 아, 그럼 혹시 그 이전에 그 알카리 규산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액체로 된 것들, 그런 제품들 사용해 보셨나요?
그거하고 비교를 하면은 일단 알카리 규산은 약해가 나요, 약해가. 아, 근데 산성규산 그, 그, 좋다고 장점을 얘기를 하면은 다른 약하고 혼용이 잘 된다는 거.
예, 예. 네.
예. 그러고 효과가 확실히 눈에 보인다는 거.
열무 말고 다른 작물도 이제 계속 하시지 않습니까?
다른 작물 좋은 거요. 괜찮았던 거.
네, 그런 작물이 있으실까요?
아, 참나물도 그렇고, 상추 같은 거, 특히 상추 같은 종류에는
네, 네.
규산이나 탄저끝장 효과가 내가 보기엔 열무보다는 훨씬 좋아요.
아, 이제 상추 같은 거 많이들 하시니까 상추가 이렇게 빳빳해지고 무름병, 배추 같은 것도 무름병 없어진다고 그러- 그러는데,
예. 예. 예, 그런 효과가 확실히 있어요. 내가 일반 그, 저, 저, 상추하는 사람한테도 이거 소개시켜 줬는데, 우리도 고추나 상추에 뿌렸을 때 탄저끝장이나 그 산성규산 효과가 열무보다는 확실히 좋아요.
예, 네, 예. 아, 예, 말씀 감사합니다.
예.
아, 궁금증이 다 풀렸습니다.